김진영은 천구백삼십팔 년 경상남도 거제시에서 태어난 인물입니다. 그는 부산고등학교를 졸업했는데 훗날 언론 통폐합을 주도한 허문도와 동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십이 십이 군사반란 이후 전두환이 권력을 잡자 허문도의 부탁으로 전두환에게 그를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김진영은 우연히 육군사관학교 생도 모집 광고를 보고 군인이 되기로 결심합니다. 우리 때는 모두가 가난했어요. 부모님에게 대학을 보내달라는 건 정말 경제적으로 불가능한 일로 생각됐어요. 우연히 육군사관학교 생도 모집 광고에서 무료로 사 년간 공부시켜주고 학사학위까지 준다는 걸 보고 지원했지요. 그렇게 김진영은 육군사관학교 십칠 기로 임관했고 동기생으로는 허삼수와 허화평이 있습니다. 그래서 김진영은 훗날 쓰리허로 불리며 막강한 권력을 잡는 허문도와 허삼수 그리고 허화평과도 인연이 깊었었죠. 김진영은 육사생도 시절 성적과 지휘력 등이 뛰어나 십칠 기의 대표 화랑으로 졸업하며 장래가 촉망받는 장교로 불렸습니다. 훗날 김진영은 자신은 군생활과 잘 맞았다고 말했습니다. 전쟁 직후 당시에 불안정하고 무질서한 사회가 저를 짜증나게 했어요. 그런데 육사는 모든 것이 질서정연하게 움직였고 그게 제 생리에 딱 맞았어요. 누구는 군생활을 힘들게 했다고 하지만 저는 남들이 보기에 이상할 정도로 행복하게 했어요. 그리고 당시 전두환이 이끄는 하나회는 각 기수의 대표 화랑들을 끌어들였는데 김진영도 그 대상이었습니다. 그렇게 김진영은 하나회의 주축 멤버가 되었고 리더 전두환의 심복 중 한 명이었습니다. 전두환이 수도경비사령부 삼십 대 대장 시절 중대장이었으며 이후 전두환이 육군참모총장 수석 전속 부관 시절에는 그 밑에서 함께 총장을 모시는 전속 부관이었습니다. 또한 전두환이 청와대 경호실 작전차장보 시절에는 김진영이 작전 담당관으로 근무하며 깊은 인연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전두환의 오른팔로 불리는 장세동을 전두환에게 소개해준 것도 바로 김진영이었습니다. 김진영은 같은 연대에서 소대장을 함께한 장세동과 무척 가까웠죠. 천구백칠십구 년 김진영은 수도경비사령부 삼십삼 경비단의 단장이 되었는데 삼십삼 경비단은 삼십 경비단과 함께 대통령을 지키는 친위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보직은 권력의 핵심만 앉을 수 있었고 앞으로 미래가 보장된 요직 중에 요직으로 불렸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구 년 십일월 장태완 소장이 수도경비사령관에 임명되면서 김진영은 장태완의 직속 부하가 되었습니다. 장태완은 고향집으로 되돌아온 느낌을 받았는데 과거 수도경비사령부 참모장으로 부임해 이 년 삼 개월 동안 생활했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장태완은 맹호사단 제일 연대 부연대장으로 있을 때 장세동 김진영 대령과 함께 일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장태완 소장이 부임 이후 삼십삼 경비단을 초도순시하면서 단장인 김진영 대령으로부터 부대 현황을 브리핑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 사진이 촬영되고 삼 주 후 브리핑을 하던 김진영 대령은 지휘관을 배신하고 말았습니다.
과거 전두환 대통령에게는 핵심 측근 다섯 명이 있었습니다. 허화평과 허삼수, 이학봉 그리고 장세동과 김진영이 있었습니다. 장세동 대령은 육사십육 기, 일기미어 대령은 육사십칠 기, 이학봉 중령은 육사십팔 기였습니다. 이 다섯 사람이야말로 오공화국의 씨앗을 뿌리고 탄생시킨 권력의 원천이었습니다. 이 다섯 명은 하나회라는 공통점 이외에 전두환 소장과는 깊은 인간적 유대를 쌓은 사이였습니다. 장세동 대령은 베트남전 때부터 사선을 함께 넘어온 사이였고, 김진영 대령은 전두환 소장과 세 번이나 같은 부대에서 근무했습니다. 이허일이 또한 전두환과의 인간적 유대는 매우 오래되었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구 년 삼월 전두환 소장이 보안사령관으로 전격 등용되자 군은 물론 청와대와 정치권에도 충격적인 인사로 받아들였습니다. 전두환은 박정희 대통령의 총애를 받는 인물로 알려져 있었지만 사단장 경력 일 년 만에 군단장급 직위에 보직된 것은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보통은 사단장에서 군단장급 보직을 거쳐 계급도 중장이 돼야 보안사령관에 발탁했습니다. 보안사령관의 실질적 권력 서열이 차지철 경호실장, 김계원 비서실장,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에 이어 사 위에 해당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당시 보안사령부의 위상은 그야말로 최악이었습니다. 전임 진종채 사령관은 선비형 장군으로 조용히 군 보안 업무에 주력했고 보안사령부의 파워나 권위를 높이는 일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이때 차지철 경호실장이 보안사령관이 대통령에게 직접 하던 정부 보고를 자신에게 하도록 했습니다. 이처럼 보안사령관에게 대통령 되면 기회를 주지 않으니 보안사 파워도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에 천구백칠십칠 년 이십사 단의 대대장이 월북하는 사건이 일어나자 김재규 중정부장은 보안사령관에게 정보 업무를 직접 맡지 못하게 압력을 넣었습니다. 결국 보안사령관은 경호실장과 중정부장 양쪽으로부터 견제를 받는 처지가 됐습니다. 이런 악조건에서 전두환이 보안사령관에 올랐고 보안부대의 우수 인재를 보강하기 시작합니다. 보안사에 근무한 경력이 있는 허화평 대령을 비서실장에, 같은 기수 허삼수 대령을 인사처장에, 대공수사 업무에 정통한 이학봉 대령을 대공처장에 기용합니다. 여기에 오랜 신복인 삼십 대 대장 장세동 대령과 삼십삼 대 대장 김진영 대령을 앞에 오인방을 핵심으로 세력을 구축했습니다. 이후 전두환은 참모들에게는 시국 수습 방안 연구를 시켰습니다. 계엄 선포 시 보안사가 어떻게 정국을 바로잡고 수습할 수 있을지 미리 준비해야 한다. 또한 박 대통령을 대면하여 김재규와 차지철을 그대로 두면 안 된다고 건의해야 한다. 그러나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박정희 대통령이 김재규 중정부장에 의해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이후 정승화 총장은 계엄사령관에 임명됐고 동시에 전두환은 정승화에 의해 계엄사 합동수사본부장으로 임명됐습니다.
십일육 다음 날인 시월 이십칠일 전두환 합수부장은 상석에 앉아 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이어 그는 청와대로 가 비서실장 김계원으로부터 사건의 전말에 대해 듣게 되었습니다. 당시 전두환 사령관은 박 대통령 시해 현장에 있었던 정승화를 체포해야 한다고 직감했지만 정승화가 직속상관이 되면서 이를 실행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갈등의 씨앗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정승화 총장은 이학봉 합수부 수사국장 등으로부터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정승화는 십일육에 연루되지 않았음을 강조했고 전두환에게 수사를 빨리 종결하라며 채근했습니다. 이에 전두환은 노재현 국방장관에게 정승화 연행조사를 건의했으나 노 장관은 시국이 불안해진다는 이유로 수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와중에 정승화 총장이 정병주 특전사령관, 장태완 수경사령관과 자주 접촉하는 정황이 포착됩니다. 이에 전두환의 합수부 측에서는 정승화 총장이 영향력을 발휘하여 김재규의 사형 판결을 막으려 한다는 의심을 하였습니다. 또한 정승화와 노재현 국방장관과 골프를 치면서 전두환을 한직으로 전출시키기로 합의했다는 정보가 보안사에 포착되었습니다. 결국 전두환의 하나회는 육군참모총장이자 계엄사령관인 정승화를 제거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전두환은 수일 전부터 반란 실행 날짜를 십이월 십이일로 정하고 이를 생일집 잔치라는 은어로 불렀습니다. 신군부의 등장을 생일에 빗대고 십이 십이 쿠데타 상황을 잔치에 비유한 것이었죠. 먼저 전두환은 이학봉에게 정승화를 연행하라고 명령했고 정승화 체포 시각에 맞춰 최규하 대통령으로부터 승낙을 받기로 했습니다. 이때 수경사 삼십 경비단장 장세동 대령과 삼십삼 경비단장 김진영 대령은 반란군 지휘소가 차려진 경복궁을 지켰습니다. 이들은 수도경비사령부의 주요 실병력으로서 반란군을 막아야 할 부대였으나 장태완 소장을 배신하고 반란을 일으킨 것이었습니다. 당시 수도경비사령관 장태완 소장은 전두환 사령관으로부터 서울 신촌 모처에 만찬 초대를 받았습니다. 이 자리에는 친정승화 계열의 정병주 특전사령관, 김진기 준장도 있었는데 이는 정승화 총장의 측근들의 발을 묶어놓기 위한 노림수였습니다. 막상 세 사람이 참석한 회식 자리에 전두환은 나타나지 않았고 대신 보안사 참모장 우국일 준장이 접대했습니다. 마지못해 전두환을 기다리면서 먼저 식사하고 있던 이들에게 긴급한 전화 한 통이 날아들었습니다. 총리 공관에서 총격이 발생했고 참모총장이 납치되었다는 전화였습니다. 셋은 석연치 않은 일이 발생했음을 직감하고 자리에서 일어나 부대로 복귀했습니다. 이후 반란 진압에 나선 수도경비사령관 장태완 소장은 직속 부하인 장세동과 김진영이 자신과 국가를 배신한 것을 알고 격노했습니다. 이후 장태완은 김진영이 부재 중인 삼십삼 경비단의 전차 부대를 끌어와 경복궁으로 진군하려고 하면서 반란군은 위기 상황에 빠졌습니다. 밤 열 시 삼십 분경 전차들의 육중한 캐터필러 소리가 밤의 정적을 갈랐고 전두환 측은 이 전차 구르는 소리에 아연실색했습니다.
당시 삼십 경비단 본부를 지키는 구사단장 노태우는 등골이 오싹했다고 합니다. 장태완이가 정말 탱크를 앞세워 쳐들어오는구나. 최규하 대통령은 아직도 정승화 총장 연행을 결재하지 않고 있으니 우리는 모두 불법 하극상 세력으로 체포되고 마는가. 이때 김진영은 수경사 보안대원들에게 전차 소리의 진원지를 물었습니다. 그러잖아도 삼십삼 경비단장에게 비상조치를 구하려던 참이었습니다. 수경사에서 지금 삼십삼 경비단 배속 전차중대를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이것을 빨리 원대 복귀시켜야 합니다. 이에 김진영은 황급히 지프를 몰아 광화문을 통과해서 서대문으로 나아갔습니다. 김진영은 전차중대장에게 이렇게 말하며 강력히 제지했습니다. 장태완이 비정상 상태여서 잘못하다간 수경사 부대끼리 전투가 벌어질 판이다. 사령관의 지시에 따라서는 안 된다. 결국 전차중대장은 배속 부대장인 삼십삼 경비단장 김진영의 명령에 따랐고 수경사의 전차들은 모두 회군하고 말았습니다. 이후 반란군이 동원한 부대는 차곡차곡 서울에 진주하여 국방부, 대한민국 육군본부, 특전사령부, 중앙청 등을 점령하였습니다. 당시 장태완 장군은 군사반란을 저지하기 위해 동분서주했지만 중과부적이었습니다. 수경사 근무 장교 사백오십여 명 중 대다수가 반란군의 회유에 넘어갔고 장태완의 명령에 복종한 장교들은 육십여 명에 불과했습니다. 장태완은 분통을 터뜨리며 자신을 따르는 장교들에게 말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 육십 명 이외의 장교들은 국가 반란을 모의하는 무리들과 작당해 우리에게 총부리를 겨누고 있다. 사령관으로서 명령을 하달하니 소임을 다해주기 바란다. 제삼십 경비단장 장세동, 삼십삼 경비단장 김진영, 헌병단장 조홍은 누구든지 발견 즉시 체포하되 반항하면 사살하라. 이 중에는 평소 김진영을 따르던 직속 부하 김소령도 있었는데 당시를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직속 상관인 삼십삼 경비단장 김진영 대령이 반란군에 가담했다는 사건의 전모를 들었을 때 눈앞이 아찔했다. 평소 후배 장교들에게 존경받았고 자신 또한 믿고 따랐던 멘토를 이제 적으로 돌려야 할 처지에 놓였다. 그러나 군인이란 언제나 정규 지휘계통의 명령에 복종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부하들을 불러 이렇게 말했다. 김진영은 이제 우리 단장이 아니다. 보는 대로 체포하든지 무기를 갖고 반항하면 사살해도 좋다. 그러나 결국 장태완은 자신의 직속 부하였던 신윤희 중령에게 체포되어 보안사 서빙고 분실로 압송되었습니다. 이후 장태완은 조사를 받으면서 두 달 동안 십 킬로그램 넘게 빠졌고 결국 수사관이 불러주는 대로 전역 지원서를 쓴 다음에야 풀려날 수 있었습니다. 당시 심정을 장태완은 자신의 저서에서 이렇게 회고하고 있습니다. 십구 세의 어린 나이에 육이오 전쟁 발발로 조국이 누란의 위기에 처했을 때 오직 구국의 일념으로 군문에 투신하여 삼 년 전쟁 동안 무수한 사선을 넘었다. 그러나 반란 주모자들의 강압에 의해 군을 떠나야 한다는 것을 생각하니 억울하고 서운한 생각에 억장을 내리치는 것 같았다. 장태완의 불행은 이게 끝이 아니었는데 장태완의 아버지가 막걸리 외에는 어떤 것도 입에 대지 않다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여기에 외아들 성호가 행방불명됐다가 한 달 만에 부친의 무덤 근처에서 변사체로 발견됐습니다.
아들 성호는 어수선한 환경에서도 공부를 곧 잘해 천구백팔십일 년 서울대학교 자연대에 수석 입학했던 자랑스러운 아들이었습니다. 장태완은 아들의 시신을 싣고 서울로 올라오면서 꽁꽁 얼어붙은 아들의 얼굴에 자신의 얼굴을 부벼대면서 피눈물을 흘렸습니다. 사인은 끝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반면 십이 십이 군사반란 성공 후 김진영의 화려한 미래는 누구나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회의 주축 멤버이자 전두환의 직계 충복, 군사반란의 일 등 공신 등 김진영을 수식하는 말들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더욱이 동기들이자 반란의 일 등 공신들인 허화평, 허삼수가 정계로 진출하고 일기수 선배인 장세동도 대통령 경호실장이 되어 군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군 내에 김진영의 경쟁자가 될 사람은 아무도 없었기에 당연히 많은 사람들은 김진영을 미래의 육군참모총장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육군참모총장으로의 길은 그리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십이 십이 이후 김진영은 수병사 작전참모, 경호실 작전차장보를 거친 뒤 수도기 계화보병사 단장을 맡았습니다. 이는 육군사관학교 십칠 기 중 가장 먼저 사단장에 보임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전두환 대통령은 가장 쓸만한 후배로 김진영을 밀어줬지만 때론 그의 당찬 태도에 부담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하나회 출신 선후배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으로선 김진영이 뻣뻣하고 당돌에 못마땅한 점도 있었지만 능력이 탁월하니까 키워준 측면이 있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오 년 십이 대 총선 당시 야당 신한민주당의 돌풍이 거세지자 전두환 정권은 위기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신한민주당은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천구백팔십팔 년까지 삼 년밖에 안 되는 역사를 보냈지만 대한민국 정치사에 많은 족적을 남긴 정당입니다. 당시 전두환 정권에 의해 내려진 정치 규제가 풀리자 정치해금 인사들을 중심으로 신한민주당을 결성하였습니다. 이들의 실질적인 지도부는 김영삼과 김대중이었고 전국 각지 유세장마다 놀라운 숫자의 인파가 몰려들었습니다. 전두환 정권 등장 이후 군부 독재에 억눌린 민주화의 열망이 폭발한 것이었죠. 신한민주당 후보들은 그동안 금기시되었던 발언들을 쏟아냈습니다. 전두환 군부 독재 비판, 광주항쟁, 군의 정치 개입 불가, 대통령 직선제 등 거침없는 발언에 국민들은 박수를 치고 환호하며 진정한 야당의 출현을 기대했습니다. 민주화 운동 진영도 신한민주당의 유세를 응원했고 방학 중이던 대학생들도 자발적으로 야당 선거운동에 참여했습니다. 이에 전두환 정권은 총선을 앞두고 총력전을 펼치며 휘하 장병들에게 여당 투표를 반강제할 것을 지시합니다. 하지만 김진영은 이기수 하나회 선배이자 민따로라고 불릴 만큼 자신만의 길을 걸었던 이십사 단장 민병돈과 지시를 거부합니다. 당시 수도기계화사단을 맡고 있던 김진영은 선거 일주일 전 민병돈을 만나 다음과 같이 협의하였습니다.
사병들이 투표권을 자유롭게 행사하도록 보장하자. 이후 민병돈 사단장은 군부대 사전투표 직전 사단 간부들에게 말했습니다. 사병들이 특정 후보를 지지하도록 유도하거나 압력을 넣는 것은 헌법상 기본권 침해로 명백한 불법이다. 상부나 외부의 어떤 압력에도 굴하지 말라. 이처럼 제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군부제자 투표에서 민병돈과 김진영의 사단에서는 사병들에게 완전 자유투표를 허용하였습니다. 그러자 밑에 있는 군 간부들이 민병돈을 찾아와 이거 어떡합니까? 압력을 못 견디겠습니다라고 말하며 하소연했습니다. 이에 민병돈 소장은 말했습니다. 자네들은 그쪽 지시가 더 중요하냐? 내 지시가 더 중요하냐? 난 너희 직속 지휘관이다. 외부에서 어떤 지시가 있더라도 내 입을 통하지 않은 지시를 받으면 안 된다. 내 말 안 듣고 협조해주면 나는 너희를 명령불복종으로 재판에 회부하겠다. 결국 이십사 단과 수기사에서는 이만 이천 명의 장병들이 자유의사에 따라 투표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민병돈 장군은 당시를 이렇게 기억했습니다. 김영삼, 김대중 씨 등이 묶여있다가 나와서 출마도 하고 당을 새로 만들어 회오리바람을 일으켰다. 그런데 정권에서 투표를 하는데 여당을 지지하라고 했다. 예전처럼 선거교육을 하라는 거였다. 하지만 나는 이를 거부했다. 과거에도 우리 군이 이런 잘못을 저질렀는데 이게 언제까지 계속될 거냐. 내가 대통령을 잘 안다. 대통령 뜻이 절대 아니다. 이건 밑에 있는 아첨꾼이 대통령한테 자기 성과를 보여주기 위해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고 거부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오 년 이월 십이일 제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실시되었고 신한민주당은 서울 등 오 대 도시에서 전원 당선되며 압승을 거뒀습니다. 군부독재 청산과 민주화를 바라는 국민의 열망이 창당한 지 이십오 일밖에 안 되는 신한민주당을 제이 야당으로 만들어준 것이었죠. 이후 신한민주당은 무소속과 민주한국당 소속 정치인들이 대거 입당함에 따라 헌정 이후 최대의석인 백삼 석의 거대 야당으로 부상하였습니다. 한편 김진영과 민병돈의 두 사단에서는 여당 지지율이 타부대에 비해 십오에서 이십오 퍼센트 이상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십사 단의 경우 야당표가 이십오 퍼센트, 수기사에선 십육 퍼센트가량 나왔는데 통상 군부대의 구십구 퍼센트 여당 지지율에 비하면 매우 낮은 수치였습니다. 당시까지만 해도 군내 보안부대에서 투표함을 사전 개봉하고 투표 결과를 파악해 권력 상층부에 보고해왔습니다. 이 같은 일은 군부대 투표 역사상 유례없는 것으로 당시 청와대와 안기부 등 권력기관에서는 일종의 반란으로 여길 정도였습니다. 이에 전두환 대통령은 격노했고 김진영과 민병돈은 이후 인사에서 불이익 조치를 받았습니다. 민병돈 소장은 준장보직인 육본 정보참모부 차장에, 김진영 소장은 한직인 육군 삼사관학교장으로 좌천됐습니다. 훗날 민병돈 장군은 군부대 선거에 대해 자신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나는 소대장 때인 천구백육십 년 삼일오 부정선거 때도 소대원들에게 자유투표를 하도록 했다. 그건 자유투표는 군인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 신성한 권리이며 이를 보장해주는 것은 군상급자로서 당연한 책무이다.
당시 대다수 병사가 무학이었지만 내가 이렇게 말하자 병사들이 환호하던 기억이 어제일 같다. 한편 천구백구십이 년 십사 대 총선에서 구사단 이십팔 연대 소속 이지문 중위가 군부제자 부정투표를 폭로하였습니다. 이어서 공군반 공포사령부 등에서 부정투표가 드러나면서 그해 십이월 제십사 대 대통령 선거 때부터 영외투표를 도입하는 등 개선되어 왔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십이월 김진영은 수도방위사령관으로 임명되며 권력의 핵심으로 화려하게 복귀합니다. 당시 노태우에게 이임을 앞두고 있던 전두환 대통령은 이후 상황처럼 군림하며 영향력을 지속적으로 확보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대통령 임기 말 마지막 군 인사에서 자신의 직계들을 군의 실세 자리에 깔았던 것이었죠. 그런 의미에서 전두환계 하나회의 중간 보스 중 한 명인 김진영에게 대통령의 친위대격인 수도방위사령관을 맡긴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노태우 정권 출범 이후 야당과 국민들은 전두환 정권에 대한 심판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김진영은 매우 강경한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야당이 전두환 전 대통령에 대한 추궁을 고집하면 그들이 공약한 정치 보복 배제에 위배된다. 그런 식으로 캔다면 김영삼, 김대중인들 온전하겠는가. 적당한 선에서 자제되어야 할 것이다. 특히 야당의 태도에 제동이 걸리지 않으면 모처럼 마련된 이러한 좋은 상황이 파국으로 흐를 수도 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 노태우 정부가 유화적 스탠스를 취하며 자신들을 전두환 정권과 차별화하려고 했습니다. 여기에 상황으로 군림하려는 전두환과 그의 세력들을 숙청할 명분을 확보하기 위해 제오공화국 심판 분위기가 확대되는 것을 사실상 방관하고 있었죠. 그러자 김진영은 노태우 정부의 이러한 태도를 우회적으로 비판하여 노태우 정부 측은 김진영을 눈엣가시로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전두환 대통령의 퇴임 직후 전두환의 가족들은 신변의 위험을 느꼈다고 합니다. 전두환의 외동딸 효선 씨의 남편 윤상현 씨는 가족들의 당시 심경과 위기감을 털어놓았습니다. 우리들은 신변의 위험을 느껴 비서관들에게 기관총을 점검토록 할 정도로 극도의 위기감을 느끼고 있었다. 노태우 대통령 측에서 암살자를 보낼지도 모른다는 생각도 했다. 노태우 대통령 측은 장인을 해외로 추방하려는 계획도 추진했다. 그리고 노태우 대통령은 전두환계들을 차근차근 제거하기 시작했는데 육군참모총장 박희도가 해임됐고 십이월에 보안사령관 최평욱이 좌천당했습니다. 결국 천구백팔십구 년 김진영도 수도방위사령관에서 쫓겨나 한직인 교육사령관으로 두 번째 좌천길에 올랐습니다. 노태우 대통령이 김진영을 완전히 자르지 못한 것에 대해 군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군내에서 차지하는 그의 독보적인 위치를 의식했다고 할 수 있지요. 따르는 후배들이 많고 뛰어난 리더십을 가진 그를 이유 없이 건드리면 무슨 후유증이 있을지 모른다는 경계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처럼 김진영이 한직으로 밀려나자 십칠 기 동기 이문석이 중용되면서 출세 가도를 달리기 시작합니다. 이문석은 하나회이자 노태우의 최측근이었는데 동기인 김진영의 경쟁에서 언제나 밀리고 있던 인물이었죠. 그리고 시간이 흐른 천구백구십일 년 김진영은 이문석과의 경쟁에서 승리하며 육군참모총장에 오르게 됩니다. 노태우는 비록 이문석이 자신의 직계였지만 김진영을 버리는 것은 부담스러웠습니다. 전임 육군참모총장이 노태우 직계인 이진삼이었기 때문에 자신의 인맥이 군을 독점하고 있다는 비판을 신경 썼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육군참모총장 인사를 앞두고 하필 이문석이 암으로 극비리의 수술을 받았습니다. 초기 암이어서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건강 문제 때문에 육군참모총장은 김진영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한편 김진영은 육군참모총장에 오르자 폭탄주를 절대 돌리지 말고 술을 적당히 먹으라고 지시하였습니다. 사실 김진영은 기독교 신자라 술을 마시지 않았는데 이 때문에 군생활에 어려움이 많았다고 고백했습니다. 과거 상관이 주는 잔을 거부하자 충성심이 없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또한 군 사고의 원인 중에 음주가 많습니다. 그래서 건강하고 건실하고 신뢰받는 육군 문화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김영삼이 대통령에 당선되며 문민정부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김영삼이 하나회를 바로 숙청하지는 않을 거라는 예상이 지배적이었습니다. 당시 군 요직을 하나회가 확고하게 장악한 상황이었고 만약 김영삼이 하나회를 건드릴 경우 쿠데타가 일어나는 상황도 배제할 수 없었죠. 더욱이 육군참모총장인 김진영의 경우 김영삼과 같은 거제도 출신이라는 인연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김영삼은 취임 십이 일째인 천구백구십삼 년 삼월 팔 일 거침없는 행보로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상반기 정기 군 인사 시기도 삼 개월이나마 아무도 예측 못한 시점에서 하나회 제거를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김영삼 대통령은 국방부 장관 권영해와 조찬 자리에서 육군참모총장 등을 언제 바꿀 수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이에 권영해 장관이 답했습니다. 대통령이 통수권을 행사하면 언제든 가능합니다. 그러자 대통령은 육군참모총장 김진영과 기무사령관 서완수 경질을 지시합니다. 당시 김진영 총장은 자신의 운명은 꿈에도 모른 채 육군본부에서 참모들과 주간 업무 회의를 하며 지시를 내리고 있었습니다. 이후 총장실로 돌아온 김진영은 이번에는 도저히 피할 수 없는 최후의 숙청탄을 맞게 되었습니다. 과거 두 번이나 숙청당한 경험이 있어서 강철 멘탈로 거듭났는지 해임을 별다른 반발 없이 담담히 받아들였으며 전역식에서 이 분도 걸리지 않는 짤막한 전역사를 깔끔하게 남긴 뒤 떠났습니다. 그렇게 김진영의 파란만장한 군 생활이 끝났습니다. 후임 육군참모총장은 육사 동기이자 비하나회 출신인 연합사 부사령관 김동진이 임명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의 결정과 관련해 군만 놀란 게 아니었는데 당시 사회 각계는 대통령의 거침없는 행보에 촉각을 곤두세웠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군사반란으로 정권이 바뀌는 것을 지켜본 이들은 혹시 있을지 모를 사태를 걱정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육군참모총장 경질은 그 서막일 뿐이었고 김영삼 대통령은 직진 행보를 이어갔습니다.
하나회 출신 장군들은 줄줄이 옷을 벗었고 그 여파는 영관급 장교까지 이어졌습니다. 하나회 출신은 군 인사에서 물을 먹었고 그 자리는 비하나회 출신 인사들이 차지했습니다. 물론 반발이 없었던 것은 아니었으나 김영삼 대통령은 더욱 철저하게 응징했습니다. 여담으로 김진영은 당시 대통령 비서실장이던 박관용과 부산중학교 동기 동창이었는데 김영삼은 혹여 보안이 새나갈까봐 박관용에게도 숨겼다고 합니다. 김진영이 해임당한 후 며칠 뒤 위로차 만난 박관용에게 김진영이 물었습니다. 해임 며칠 전에도 나에게 무한한 신임을 보였는데 닷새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 그러자 박관용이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 군인인 네가 정치인의 뜻을 어떻게 알겠냐. 이후 김진영을 비롯한 전두환, 노태우 등 신군부 세력들은 군사반란 및 내란을 주도한 혐의로 줄줄이 구속되었습니다. 결국 천구백구십칠 년 사월 김진영은 대법원에서 징역 이 년을 선고받았고 그해 십이월 특별 사면되었습니다. 김진영은 이후 군인 본연의 자세를 지켜야 한다며 정치활동을 하지 않았고 안보 분야 연구와 기독교 군선교 활동에 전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다 미국 스탠퍼드 대학교에서 방문교수로 이 년간 지냈고 한국기독교군선교연합회에서 본부장을 십육 년간 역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 김진영은 성우회 회장을 맡았습니다. 성우회란 박정희 대통령이 생활이 어려운 회원들을 돕는다는 취지로 만들었는데 한동안 해체됐다가 천구백팔십구 년에 재창설된 기관입니다. 김진영 회장은 성우회의 목적에 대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국가안보자문기관으로 군에서 쌓은 역량을 활용해 나라의 안보의식을 확산하는 일을 합니다. 또한 미국, 일본, 중국 등 해외 유사단체들과 전략적인 문제를 토의하는 모임을 정기적으로 개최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전두환 대통령이 세상을 떠나자 김진영은 빈소를 찾아 늦은 시간까지 자리를 지켰습니다. 이날 장례식에는 취재진 외에는 오후 내내 한산했고 오후 열 시까지 찾아온 조문객은 대통령치고는 적은 삼백여 명 정도였습니다. 이를 지켜본 김진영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 오늘은 전두환의 최측근이자 오공화국의 실세였던 김진영 이야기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역사비디오였습니다.